안녕하세요, 캣츄입니다. 캐타? 오늘은 저번 주 우리 코코의 실험실에 이은 베리의 실험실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주에 코코가 엄청 좋아했던 요 빗으로 베리도 한번 빗어보려고 합니다. 우리 베리는 다시 요 도넛 방석에 쏙 들어갔어요. 여기 따뜻하거든요. 참 잘 샀다고 생각하는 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면 우리 오늘 베리도 열심히 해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시작합니다. 자, 일단 베리한테 한번 냄새 맡게 해줄게요. 머리부터. 베리는 도망갈 줄 알았는데 다행히 괜찮은가 봅니다. 그 대신 뭐 코코처럼 빗을 깨물다던가 뭐 그런 건 없네요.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. 실험실이 너무 싱겁게 끝나겠는데요? 생각보다 베리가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어서. 자, 역시 털도 어마무지하게 빠지고요. 다시 냄새를 맡게 해볼게요. 볼은 싫대요. 근데 이마는 또 좋아해요. 제 손으로 만져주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느낌입니다. 제가 퇴근하고 오자마자 지금 찍는 거여서 베리가 기분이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었을 텐데 다행히 이게 마음에 드나 봅니다.
골골송 부르는 줄 알고 손을 목에 대봤어요. 와우. 가습기를 돌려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. 정전기가 많이 일어나네. 저번에 코코 할 때도 느꼈지만 저희 애들이 털이 이렇게 많이 빠지는지 이 빗 때문에 알았어요. <laughs> 골은 싫은지 자꾸 피하는 베리입니다. 베리도 만져주고 좋아해주면 못생겨져요. 아, 싫어, 볼때기는. 알았어. 아, 이제 한계심이 다 달았어. 이제 한계심이 다 달았어. 자, 저는 이만큼 수확을 했습니다. 한계심이 이제 끝나가지고 이렇게 잘 누워있다가, 자, 이렇게 어메 가버렸어. 이렇게 가버리는 베리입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의 실험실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컨텐츠로 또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. 캣빠.